세 개의 화살이 전략의 기술을 가르쳐 줄 수 있다면 어떨까요? 전설적인 일본 무장 모리 모토나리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모리 모토나리는 전략의 대가였죠. 어느 날 그는 세 아들을 불러 모아 각자에게 화살 하나씩을 나눠주었습니다. 그리고는 그 화살을 꺾어보라고 했죠. 쉽죠? 그런 다음 그는 세 개의 화살을 묶어서 주고 똑같이 꺾어보라고 시켰습니다. 아들들은 꺾을 수 없었죠. 이 이야기의 교훈은 뭘까요? 바로 뭉치면 강해진다는 것입니다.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는 우리 속담처럼 말이죠. 모토나리는 이 교훈을 바탕으로 가문을 통합하고 강한 적들을 물리쳤습니다. 그의 전략적 천재성은 작은 모리 가문을 일본의 강력한 세력으로 만들었죠. 마치 이순신 장군이 임진왜란 때 보여준 탁월한 전략과 리더십처럼 말입니다. 그는 단결의 중요성, 신중한 계획, 그리고 상황에 맞춰 전략을 바꾸는 능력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. 마치 옛날 바둑 기사들이 수를 읽듯이 말이죠. 모토나리의 세 화살 이야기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전해지고 있습니다. 때로는 가장 단순한 교훈이 가장 강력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좋은 예이죠. 그의 전략은 시대를 초월하며 그의 뛰어난 지혜를 증명합니다. 그러니 다음의 전략에 대해 생각할 때 세 개의 화살을 든 사람을 기억하세요. 모리 모토나리.